안녕하세요. 주요 무기체계와 방위사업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전하는 말하는 방위사업청. 무더운 여름 다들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지난 6월 우리를 시원하게 해준 반가운 소식이 있었죠. 공군기지 내 관제구역에서 항공기의 안전한 이착륙을 위해 관제 임무를 지원할 우리 군의 주요 장비, 바로 방위사업청이 스페인 인드라사와 약 700억 원 규모의 항공관제 레이다 구매 계약을 체결한 소식인데요. 전투기나 잠수함 등 대부분의 주요 무기체계에 활용되고 있는 레이다. 그런데 레이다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오늘의 주제, 레이다입니다. 전파의 반사 성질을 이용해 목표물을 탐지하는 레이다. 레이다의 발명이 황당한 질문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935년 정부 연구기관에서 일하던 왓슨 와트는 영국 항공부로부터 이런 문의를 받았다고 합니다. 전자파 발신기로 살인광선을 쏘아 올려 적의 전투기에 피해를 줄 수 있을까? 전파를 허공에 쏘아 보냈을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전파가 그대로 사라지지만 물체에 닿게 되면 전파는 물체 표면에 반사되어 되돌아오게 됩니다. 와트는 이러한 전파의 성질에 주목했습니다. 그의 동료 아놀드 윌킨스는 라디오파를 쏘았을 때 반사된 전파를 탐지할 수 있을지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6,000km 밖에 있는 비행기의 금속 부분에 전파 세기의 1000분의 1만 닿아도 반사파를 탐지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와트는 이러한 내용을 보고서로 작성했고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해 13km 밖에 영국 왕립공군 폭격기를 탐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확인한 영국은 남부 지역에 금속 송신탑과 목재 수신용탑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체인홈 레이더입니다. 영국군 레이다 방어체계가 태동하는 순간이자 왓슨 와트의 이름이 역사에 새겨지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잠깐, 이름을 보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왓슨 와트는 증기기관을 발명한 제임스 와트의 직계 후손이라는 사실. 1940년 2차 대전 당시 독일은 영국을 집어삼키기 위해 바다사자 작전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해군력이 뛰어난 영국에 맞서 공중 우위권을 확보해 제압할 속셈이었죠. 독일 공군은 수백 대의 전투기를 영국 상공으로 보냈으나 영국의 전투기 스핏파이어는 이미 출격한 상태였습니다. 영국은 왓슨 와트가 개발한 체인홈 레이더로 독일 공군의 상황을 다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독일군의 기습 공격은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당시 영국만 전자파의 특성을 알고 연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영국에 이어 독일도 레이다 개발에 성공했고 프레야라는 지상 항공기 경보 시스템을 운영했습니다. 단거리 위치 식별이 가능한 소형 레이다 비르츠부르크도 개발했죠. 이처럼 전쟁은 레이다 기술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고 영국은 비행기에 장착할 수 있는 항공기 요격용 레이다를, 미국은 대포 조준에 이용하는 레이다 장비를 개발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레이다 시스템 설계의 주요 부분이 확립되었다고 합니다. 레이다 이야기 흥미로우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민간과 우리 군에서 레이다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하는 방위사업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